어, 넌 뭐야? 넌 뭐야? 거- 왜, 넌데 왜 거기 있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응, 응. 이리 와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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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거기 있으면 안 돼. 일로 와. 응. 이리 와봐, 일로, 일로 와봐, 일로. 아니야, 일로 와. 이리 와. 응, 이리 와. 괜찮아, 일로 와. 이리 와, 이리. 응, 괜찮아. 이리 와, 이리. 아니야, 일로 와, 일로 와. 그리 가면 안 돼, 일로 와. 이리 와, 이리. 가만히 있어봐. 응. 알았어, 알았어. 어, 일로 와. 어? 너 집이 어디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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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리 와봐, 이리. 응. 이리 와봐, 이리. 어. 그러마, 저, 저기 하수구에 있더라. 너 꼬랑지를 왜 세웠어? 앉아. 구름이도 앉아. 얘도 같이 가? 너도 갈 거야? 야, 쟤 왜 저러냐? 어? 저거 어떡할까? 어? 야, <laughs> 너 왜 그러고 있냐? 빼줄게. 나와. 머리 빼. 머리 빼. 어? 야, 머리 빼. 어, 머리 빼. 어, 내려가. 아이, 거기도 내려가. 내려가.
너도 잘 잤어? 응? 너도 잘 잤어? 어? 야, 너는 왜 이렇게 맨날 문 앞에 있어? 어? 왜, 왜, 왜? 어때? 얘랑 살 수 있겠어? 육아는 힘든 거야. 아, 한 삼, 사 일 해보니까 쉽지 않지. 어? 쩌다. 매라. 내가, 내가 매줄까? 네가 맬래? 스스로 매라. 네가 맬 거야? 됐다. 됐다, 됐다. 쩌다. 이제 됐다. 쩌다, 이제 됐다. 너 그렇게 까불다 혼난다, 구름이한테 진짜. 쩌다야, 겁나. 응? 왜, 왜? 주사 맞아야지. 주사 맞아야지, 주사 맞아야지. 주사 맞고 가게. 안 줄 거라니까. 가. 오늘, 아, 오늘 먹을 건 다 먹었어. 가. 가, 가. 가, 아니야. 가, 가. 안 돼, 가. 무분별한, 어, 간식은 안 돼. 개구름, 네가 시키지? 어? 네가 시키는 거지, 지금. 쩌다 귀엽다. 쩌다 귀엽다.
먹고 여름 잘 나라잉. 저다 이거 산책 가게 이거 갖다 줘. 구름이 갖다 줘. 응, 구름이 갖다 줘. <laughs> 그래도 묶을 수도 있겠어? 어? 저다야, 네가 뭐 이거 갖고 가. 구름이 산책시켜. 응, 가자. 가자, 가자. 야, 너 자존심 부리지 말고 가. 쫓아가. 가자, 구름아. 저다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산책 가자. 응, 가자. 웃긴다, 저거. 가, 가. 아이고, 우리 쩌다가 마중 나왔네. 아이고, 우리 쩌다. 우리 쩌다 마중 나왔어. 어? 마중 나왔어. 쩌다. 쩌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안 돼. 야, 태풍은, 야, 태풍 때문에 저렇게 많이 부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늘은 안 돼. 안 돼, 쩌다야. 비 너무 많이 온다니까. 아이, 저것들이 진짜. 비 너무 많이 오잖아, 지금. 태풍 왔다니까, 태풍. 이게 말이 되냐, 이것들아. 쩌다, 일로 와. 쩌다. 그럼. 먼지 마. 쩌다.